오늘은 창세기 십삼 장 하겠습니다. 창세기 십삼 장 일 절부터 봉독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집트에서 나왔는데 그와 그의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와 롯도 그와 함께하여 남쪽으로 가니 아브라함은 가축과 은과 금으로 매우 부유하였더라. 그가 남쪽에서 베델에 이르기까지 이동을 계속하여 베델과 아이 사이 처음에 그의 장막을 쳤던 곳에 이르니라. 그가 처음에 제단을 쌓았던 자리인 그곳에서 아브라함이 주의 이름을 부르니라. 아브라함이 함께 갔던 롯도 양떼와 소떼와 장막들을 소유했더라. 그 땅은 그들이 함께 거하는 것을 수용할 수 없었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으므로 함께 할 수 없었습니다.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들과 롯의 가축의 목자들 사이에 다툼이 있고 또 그 당시 그 땅에는 가나안인과 브리스인도 거하더라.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의 온 평지를 바라보니, 아, 팔 절이죠. 그러자 아브라함이 롯에게 말하기를 내가 부탁하건대 우리가 형제간이니 나와 너 사이에와 나의 목자들과 네 목자들 사이에 다투지 않게 하자. 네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내가 부탁하노니 나에게 갈라져 나가라. 네가 왼쪽으로 가면 나는 오른쪽으로 갈 것이요 또 네가 오른쪽으로 가면 나는 왼쪽으로 가리라 하니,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의 온 평지를 바라보니 어느 곳이나 물이 넉넉하더라. 그곳은 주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기 전이었으니 주의 동산 같고 이집트 땅과 같아 마치 소알에 온 것 같더라. 그리하여 롯이 요단의 온 평지를 택하고 롯이 동쪽으로 옮겨가니 그들이 서로에게서 갈라서더라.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거하였고 롯은 평지의 성읍들에 거하였는데 그는 자기 장막을 소돔을 향해서 쳤더라. 그러나 소돔인들은 사악하였고 주 앞에 극심한 죄인들이었더라. 아멘. 아브라함이 기근이 나서 이집트로 잠깐 귀가로 갔다가 아내를 잃어버릴 뻔하고 아, 참 여러 가지 고통을 그가 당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파라오의 집안에까지도 재앙을 갖다 줘서 자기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까지도 피해를 끼치는 일을 했는데, 그런데 어떻게 이 사람이 또 이집트에서 나올 때 은과 금과 모든 가축과 소유가 또 여종들까지 종들까지 데려왔으니 참 이거 아, 우리 지금 시대 신약 시대 생각하면은 어, 매를 맞아가지고 매를 맞아가지고 정말 비참하게 돼야 될 텐데 어떻게 이렇게 했을까?
하나님은 우리 지금 신약 성도들, 성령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들은 하늘의 새 예루살렘이 있기 때문에 아, 우리는 하늘의 보화를 쌓아둬야 됩니다. 근데 이게 참 안 깨달아지는 거죠. 이게 깨달아져야 되는데 요즘 성도들이 이게 안 깨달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찌하든지 이 땅에서 뭔가 좀 많이 모으기를 바랍니다. 아직까지도. 근데 구약시대에는 이스라엘 민족들은 다윗의 보좌를 영원토록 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들은 이 땅에 사는 특권을 줬습니다. 물론 이스라엘 민족 중에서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 유대인이 아니고 더 이상 이스라엘인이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교회가 됐죠. 예수의 피로 가까워져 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아, 지금 예수를 믿지 않은 사람들, 나중에 환난이 지난 다음에 주님이 재림하실 때 그들이 주님을 영접하면 아, 그들은 구원을 받습니다. 구원을 받지만 그들이 하늘에는 올라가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새 땅에 살 사람들이에요. 예? 이 땅이 심판을 받지만 심판을 받지만 이 새로운 땅을 만드실 때, New Earth를 만들 때 그들은 제사장 민족으로서 모든 다른 민족들을 아, 참 위하여 참 하나님의 제사장 같은 민족이 되는 것이 성경에 말씀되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땅을 물질계를 그들에게 기업으로 줬기 때문에 아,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야곱이나 요셉이나 또 우리 잘 아는 욥이란 사람, 우스 땅에 관한 욥도 엄청난 부자였죠. 그래서 구약시대의 사람들의 축복은, 하나님의 축복은 육신적인 재물, 즉 그 당시의 재물은 아, 짐승, 가축들, 어? 소떼, 양떼, 종들, 이것을 통해서 그들의 부를 측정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잘못 깨닫고, 아, 아브라함도 거부였다, 이삭도 거부였다, 그러니까 당신 예수 믿으면 거부가 돼야만 축복받은 거다, 이렇게 잘못된 교리를 전하기 때문에 정말로 축복받은 사람들이 나는 저주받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 땅에서 참 나그네처럼 살면서 주의 일만 하는 사람들 얼마나 비참합니까? 뭐 그렇게 따지면 목사가 제일, 제일 불쌍하죠. 따져보면. 그러니까 이렇게 잘못된 교리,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잘 시대별로 나누지 못하고 하나님의 경륜을 가지고 나누지 못해가지고 하나님의 교회가 차지할 곳과 유대인이 차지할 곳과 이방인들이 차지할 그러한 기업을 제대로 알지 못하니까, 음? 이방인들도 예수를 지금 믿지 않았지만 나중에 환난을 통과해서 그들이 유대인을 따라가다가 주님을 그때 영접하게 되면은 그들도 구원받습니다. 그러나 천국 가지 못합니다. 예? 이게 성경 전체에 나타나 있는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하나의 픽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린 여기서 이것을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이제 보면은 신약시대에 와서는 사도 베드로가 그랬죠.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에 하나님의 자녀들은 은이나 금으로 구속된 것이 아니다. 어? 또 사도 바울도 금이나 은으로 만든 그러한 신을 섬기면 안 된다.
아, 또 옛날 구약시대에도 이스라엘 왕은 은과 금을 늘려서는 안 된다고 또 왕에 대해서 절대 욕심을 내지 말라고 아, 그렇게 한 것을 볼 수 있고, 요한계시록 십팔 장 십이 절 가보면은 큰 음녀가 나오죠. 로마 카톨릭 교회입니다. 아, 근데 큰 음녀가 가장 사모하는 것이 은과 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팔 장에 보게 되면 십팔 장 십이 절 보게 되면 한번 보세요. 요한복음, 아, 계시록 십팔 장 십이 절. 그 상품들은 금과 은과 보석과 진주와 세마포와 자주색 옷감과 비단과 주홍색 옷감과 각종 향목과 각종 상아 제품과 아주 진귀한 각종 목재 제품과 놋 제품과 철 제품과 대리석 제품과 계피와 향료와 향유와 유향과 포도주와 기름과 고운 가루와 밀과 짐승들과 양과 말과 마차와 노예들과 사람들의 혼들이라. 사람들의 혼도 거래한단 말입니다. 자, 이게 지금 아직 나타나지 않아서 우리가 그렇죠. 지금 아, 이게 그래서 십칠 장 십팔 절 보면은 네가 본 그 여자는 땅의 왕들을 다스리는 큰 도성이라고 하더라. 이 여자를 그 도성을 여자로 비유했다. 응? 아, 그러니까 그 바키, 바티칸이라는 도성이 지금도 아, 아까 읽은 그 말씀처럼 캐토릭 신자한테 그걸 읽어줬더니 아유 딱 맞네요 우리하고 그러더라고요. 네, 딱 맞네요. 네. 그래서 십팔 장에 있는 말씀 거기서 나오라고 그러는데 왜 안 나오냐고. 아, 나가야죠, 나가야죠. 아, 그러지 않아도 다른 목사님들이 자꾸 와가지고 나한테 나오라고 그러는데 목사님이 또 오셨다고, 아, 그런 얘기를 이제 들은 적이 있습니다. 아, 하여튼 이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삼 절에 보면은 금이나 은을 자기가 탐한 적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사도 바울의 생애를 보게 되면 요즘 주의 종들의 살아갈 길이 나와 있습니다. 근데 보면 대부분 주의 종들이 아, 나는 사도 바울을 가장 존경한다 이렇게 말하는데 사도 바울의 가는 길은 따라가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받는 영광, 그가 죽어서 죽어서 지금 하늘에 올라가가지고 지금 받는 영광 그걸 취하려고 그러지 그가 받은 고난은 취하려고 그러질 않습니다. 고난이 없으면 면류관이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도 정말 고난받은 사람들이 다 쓰임받죠. 세상 일에도. 예. 아, 그래서 아, 이제 결국은 이 사람들이 다시 이집트에서 나와가지고 아, 다시 가나안 땅으로 아, 돌아왔습니다. 돌아왔는데 너무나 아, 소유가 많으니까 이제 결국 목자들 사이에 싸움이 일어났습니다. 이게 소유가 많을 때 싸움이 일어나는 거예요. 없을 때 괜찮은데. 근데 보니까 그 땅은 아마 초장이 이렇게 많지 않았던 말이죠. 목자들끼리 서로 양을 먹이려고 싸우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결국은 육 절에 보면 그 땅을, 그 땅은 수용할 수 없었다. 그들을 다 수용할 수 없었다는 것은 그 땅에 있는 초장들을 아, 다 해도 다 그 가축들이 충분히 먹을 수 없다. 그러니까 결국은 헤어져야 한다. 어? 결국 다시 갈라지는 장면이 납니다. 그러나 롯이라는 사람은 원래 아브라함이 데리고 나와서는 안 됐던 사람입니다. 근데 결국 인정으로 데려나온 겁니다. 우리가 참 인정이 있습니다. 참 인정이라는 건 뭐 어쩔 수 없어요. 그러나 나중에 결국은 결국에 가서는 하나님의 뜻 앞에서는 헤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성경은 분리하는 겁니다. 계속 분리해서 메시아, 메시아의 씨를 거룩하게 하는 이러한 역사가 있고, 또 그리스도인들도 계속해서 분리합니다. 처음에 예수 믿으면 친구로부터 빼냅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나중에 직장으로부터 빼내더라고요. 직장이 너무 더러우니까. 아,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분리를 시켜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아, 거룩하게 만든 것을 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브라함은 관대하게 롯에게 첫 번째로 아, 선택할 권리를 줬습니다. 우리 로마서 십이 장 십 절에 보게 되면은 사도 바울이 그렇게 권면했죠. 형제로 서로 다정하게 사랑하며 서로 존경하기를 먼저 하라. 참 아브라함은 이 롯을 형제처럼 대우했습니다. 사실 롯이라는 사람은 아브라함의 조카입니다. 조카죠, 조카. 어? 저 밑에 한 계열 밑이죠. 그런데도 아, 형제라고 그랬습니다. 아, 자기 조카 보고 형제다. 자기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기 때문에 롯의 아버지 하라, 하란이 그렇기 때문에 아, 이렇게 다정하게 그는 아, 이 사랑을 실천했습니다. 그런데 그 롯이 자기 갈 길을 갔지요. 동쪽으로 갔습니다. 갔는데 결국 나중에 보게 되면은 나중에 보게 되면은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동서남북을 다 차지합니다. 롯이 갔던 동쪽까지도 다 차지하는 거예요. 예? 하나님께서 있으라는 곳에 있는 사람은 결국 다 잃어버린 것 같지만 그때 가나안 땅 참 형편없는 땅이죠. 가나안인들, 브리스인들, 거인들이 거하는 땅이니까 거기서 살려면 항상 불안하죠. 언제 뭘 뺏길지도 모르고 말이죠. 아, 참 가족들도 지켜야 되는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로 어려운 그러한 상황인데도 어, 이 아브라함은 이집트에 가서 한번 혼인한 다음에는 하나님이 있으라는 가나안 땅에 그대로 있었습니다. 참 저도 목회를 하면서 참 좋은 곳을 바라보고 싶을 때가 많았죠. 사람들이 와가지고 유혹을 많이 합니다. 어? 어디 가서 박사학위를 받게 되면은 부흥사로 잘 쓰임 받을 텐데 아, 왜 그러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꼭 바보처럼 있으니까 남미 땅을 하나님이 주시더라고요. 제가 그분들의 말을 듣고 내 욕심을 따라갔다면은 한국교회 다니면서 지금 집회하면서 돈은 잘 벌지 몰라도 그러나 이 남미에 있는 영혼들을 주님께서는 주시지 않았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 하나님은 우리에게 있으라는 곳에 있으라고 그럽니다. 어? 가만히 있으라. 우리가 있으라는 곳에 가만히 있어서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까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 롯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롯은 눈을 들어 보았습니다. 이게 보면 그래요. 대개 남자들은 무엇을 봄으로써 유혹을 받고 죄를 져요. 예쁜 여자를 자꾸 봄으로써 유혹을 받고 죄를 진단 말이에요. 근데 또 여자들은 뭐가 있는가 하면 귀로 듣고서 죄를 져. 귀로 속삭여주면은 그걸 또 속아가지고 유혹을 받고 또 죄를 져. 그렇기 때문에 이 남자와 여자의 속성을 우리가 잘 서로 알아야 돼요. 우리 남자들은 눈을 조심해야 됩니다. 여자분들은 귀를 조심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지금 이 롯은 눈을 들어봤습니다. 옛날 이브도 눈을 들어봤죠, 하기야. 눈을 들어보니까 보암직스럽고 먹음직스럽더라. 안 봤으면 될 텐데. 예? 그래서 그는 온 요단의 평지를 바라봤습니다. 이 아브라함은 산악지대에 있었습니다. 거긴 여러 가지로 힘든 지역입니다. 개간을 해야 됩니다. 고통이 있습니다. 그런데 롯은 편한 곳을 택했습니다. 편한 곳을 택했습니다. 우리 그렇잖아요. 좀 편안하게 살고 싶죠, 누구나 다. 고난을 받기를 싫어합니다. 그래서 아, 이 롯은 결국 소돔이 멸망하기 전이니까 얼마나 아름답겠습니까? 지금 소돔 그러면 쉽게 해서 우리 엘에이나 뉴욕을 보시면 돼요. 시카고. 아, 대한민국 서울을 보시면 됩니다. 아, 그게 소돔의 모형입니다. 지금 모든 나라들의 도시들, 가장 큰 도시들은 대개 다 소돔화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면 사람들이 어디 살까 그러면 아, 뉴욕, 시카고, 엘에이 그러지 뭐 어디 시골 가서 사는 사람이 있나요? 어? 그건 다 편안하니까 모든 문명이 다 아, 문명의 이기가 있고 교통이 편하고 직장도 많고 아, 친구들도 많고 아, 또 교회 가도 사람들도 많고 그러니까 거기를 택하게 됐죠. 사실 하나님의 말씀에 나오는 단어들, 히브리 말로 그 단어의 뜻을 보게 되면 그 단어의 뜻대로 되더라, 되더란 말이에요. 이 소돔이라는 이 단어의 뜻은 불꽃이라는 뜻도 있고요, 타오른다는 뜻도 있어요. 그대로 됐죠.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다 태웠으니까. 그리고 또 어떤 뜻인가 하면 석회곳이다. 지금 소돔이 있던 곳은 완전히 석회 땅이 됐죠. 소금 땅이 됐습니다. 케이비에스 기자들이 옛날에 보니까 가지고 이렇게 만져보니까 전부 소금이더라고요. 산도 소금이요, 땅도 소금이요. 에? 그건 뭐 실제로 있던 얘기니까. 근데 고모라라는 뜻은 두려움의 백성이라는 뜻이고 또 뭐 갈라진다는 뜻이고 깔아앉는다는 뜻이에요. 그 고모라가 깔아앉아 있잖아요, 지금. 어? 사해바다 속에 깔아앉아 있잖아요. 이게 그대로 되는 거예요. 그대로 되는 거예요. 에? 그렇기 때문에 참 우리는 이 성경에 나타난 그 여러 사람들의 이름이 그대로 됐어요. 그 이름 속에 예언이 있더란 말이에요. 어? 요셉 같은 사람은 무성, 고생은 많이 했지만 무성하게 담을 넘는다 이런 뜻이 있거든요. 그대로 됐죠. 자, 그러므로 또 예수라는 이름 뭡니까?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한다는 이름 아니에요. 그대로 됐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아, 참 우리가 아, 크리스찬들이 그렇죠. 아이들 이름을 질 때, 이름을 질 때 왜 성경에 있는 이름을 짓느냐? 자꾸만 이름을 부르게 되면 입으로 고백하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예? 이게 참 그렇기 때문에 옛날 한국 사람들은 무식할 때는 어떻게 했습니까? 불교권 안에 있을 때. 저는 옛날에 어떤 분 불교 출신 아이들이 있었는데, 친구가 있었는데, 걔들이 어릴 때 불교 다닐 때 이름이 하나는, 하나는 소똥이고 하나는 말똥이었어요. 그래서 왜 소똥아 말똥아 그러냐 그랬더니 불교에서는 너무 이름이 좋아가지고 그러면은 저주를 받는다 그러는데 세상에 참. 그래가지고 예수 믿기 전에 계속해서 자기 어머니 아버지가 소똥이 말똥이 그랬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한국에서 깐난이 그러고 말이죠. 또 아예 여자분들은 이름도 안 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무지하고 마귀의 영에 속은 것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롯이라는 사람은 아, 자기가 자기 좋은 대로 선택했는데 잘못된 방향이었다. 하나님의 말씀 없이 자기 좋은 대로 갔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떤 환경에 있을지라도요, 있으라는 곳에 가만히 있어야 돼요. 가만히 하나님의 말씀할 때까지 있어야 돼요. 에? 저도 지금 말씀을 기다리고 있어요. 이제 말씀이 더 내릴 때가 됐어요. 에? 말씀을 내릴 때가 됐다고요. 근데 말씀을 한번 주시면 그 말씀을 이룰 때, 말씀을 이룰 때까지 십여 년이 걸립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칠월 십일 날 아침 일곱 시에 자다가 환상 가운데서 음성으로 마태복음 삼 장 구 절이라는 음성을 듣고 제가 깜짝 놀랐는데 보니까 눈을 떴는지 감았는지도 모르겠고 하늘이 확 열렸고 음성이 들렸는데 내가 정신이 없는데 보니까 지붕이 뻥 뚫려 있는데 한참 있다 보니까 하늘에서 무엇이 내려오는데 종이가 내려오는데 보니까 마태복음 삼 장 구 절이라는 말씀이 그대로 적혀가지고 내려오더라고요. 그러더니 그 말씀이 저를 향해서 계속 내려오는데 머리로 탁 치며 들어가더라고요. 그게 왜 그럴까? 너희가 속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하나님께서는 이 돌들을 향하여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뭡니까? 자칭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사람들한테 증거하라는 거거든요. 이거를 이제 어, 몇 년 전에 깨달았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자칭 아브라함이 뭡니까? 바로 캐토릭, 옛날 그 당시 바리새인들이거든요. 특별히 어, 캐토릭권에 있는 사람들, 어, 이런 사람들, 자칭 유대인의 그러한 모든 걸 다 가지고 있다 그래가지고 아, 결국은 이런 사람들에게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냐? 아니다. 하나님은 돌멩이들도 예수만 영접하면은 아브라함의 자손을 받을 수 있지만 너희들은 영접하지 않기 때문에 할 수 없다. 이렇게 증거하라는 이러한 걸 주시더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말씀을 놓고 계속 기도할 때 한 십 년이 되니까, 어? 십 년이 되니까 깨닫겠더라고요. 십 년이 되니까 이게 뭐 왜 이런 말씀을 주셨는지. 그 당시까지는 하나님이 연단을 하신 거예요. 그저 연단하신 거예요. 이 아브라함도 보면은 칠십오 세 몇 년 전에 말씀은 칠십오 세 떠났지만은 팔 년 구 년이 지난 다음에 또 나타나, 또 나타나지고 그래가지고 결국은 백 살에 구십구 세가 돼가지고 약속을 받고 백 세에 아들 이삭을 낳은 것입니다. 이십오 년이 걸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평생 동안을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고 있다가 그 말씀이 떨어질 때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이러한 여행길이 되어야 되는데, 말씀이 없을 때 마음대로 내가, 내가 움직이고 마음대로 내가 좋은 대로 택하면 이렇게 롯처럼 경을 치는 겁니다. 그래서 롯은 첫째 뭘 잘못했습니까? 바라본 것이 잘못입니다. 거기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바라봤습니다. 십 절에. 그 다음에 십일 절에는 자기가 바라본 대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거기에다 선택해서 자기 가가지고 집을 만들었어요. 장막을 쳤는데 어디를 향해 장막을 쳤느냐? 소돔을 향해서 쳤어요. 소돔을 바라보면서 말이죠. 거기 살았어요. 창만 열면 소돔이 보였습니다. 그 다음에 결국은 그렇게 되다 보니까 소돔에 들어갔습니다. 소돔에 들어가가지고 소돔에 거하게 됐고, 나중에 십구 장에 보게 되면요, 성문에 앉아 있어요. 소돔 성문에 앉았다는 건 뭔가 하면은 거기서 뭔가 판사나 검사나 뭐, 어, 시의원이나 한 자리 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렇게 하는 거예요. 결국은 바라본 것이, 바라본 것이 거기 소돔에 깊숙이 들어가가지고 거기에서 한 자리 하고 앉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녀들이 볼 때, 야, 당신이나 나나 똑같다. 뭐 하나님 안 믿는 건 나나 당신이나 똑같은데 무슨 아, 심판이 오느냐, 이렇게 농담한다고 그랬죠. 나중에 이제 우리가 보면 알겠지만은 이 롯은 결국 이렇게 해서 참 수치스럽게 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 때문에 롯을 구원하시고 롯을 의인이라고 쳐줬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어떤 사람이 있든지 아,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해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살아있을 때 그들이 구원 못 받아도 언젠간 구원을 받습니다. 어? 옛날에 어떤 유명한 설교자는 그가 살았을 때 백여 명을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살았을 때 일부가 구원받고, 어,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은 자기 장례식에 와서 구원받고, 또 어떤 사람은 자기가 죽은 한참 후에 구원받았답니다. 이렇게 우리는 누구를 위해서 기도를 하면 꼭 구원해 주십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여러분, 다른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아침에 기도하실 때 구원받지 못한 가족들을 위해서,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하세요. 믿음으로. 아, 그 사람이 구원받을까? 내가 생각하면 못 받을 것 같지만요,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 있는 동안에 수많은 영혼을 위해서 기도해 놓으시는 것이 이게 바로 축복받는, 수지 맞는 비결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우리 있는 곳에 가만히 있어 주님의 말씀을 기다리고 주님의 말씀으로 인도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심을 감사합니다. 항상 주님의 말씀을 기다리며 주님의 인도를 기다리며 눈으로 보고 들음으로 행하지 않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항상 지켜주시고 사탄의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